고통과 애환, 그리고 기쁨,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의술뿐만 아니라 인술로 마음까지 치유하겠습니다. 서울 경기를 제외한 유일한 보건복지부 선정 인증의료기관이자 산부인과 전문병원, 난임 전문의와 전문연구원, 전담 간호사로 진료팀을 이뤄 최적의 환경을 갖춘 난임의학연구센터 운영. 초미세먼지와 바이러스 차단 무균 배양실, 난자 채취실, 배아 배양실, 미세 인공수정실. 보다 높은 임신 성공률을 위해 분야별 전문가들과 세심한 상의 후 도입한 전문 의료 장비와 각종 시술. 서른여덟 명의 분야별 전문의와 체계적 협진을 통해 임신 전 계획부터 임신 중후 관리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기쁨을 드리는 병원, 고통과 애환을 함께하는 병원. 당신의 건강이 당신의 주위를 행복하게 합니다. 대구 효성병원.